헤어스타일로 알아보는 성격, 첫인상과 자기표현의 심리학. 헤어스타일은 단순한 외모 장식을 넘어 성격과 첫인상, 자기표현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사람들은 만남의 초기 몇 초 안에 첫인상을 형성하며 이때 외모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깔끔하고 정돈된 머리 모양은 신뢰성과 능력을 나타내는 반면 독특한 스타일은 창의적이거나 비전통적인 성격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헤어스타일의 의미는 성별과 문화적 배경에 따라 다르게 해석됩니다. 남성의 긴 머리는 예술적 성향으로, 여성의 짧은 머리는 독립적 성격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으며 문화적 맥락에 따라 이들 스타일이 다르게 인식됩니다. 서양에서는 긴 머리가 여성성을, 아시아에서는 짧은 머리가 실용성과 세련됨을 강조합니다. 또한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전환점에서 헤어스타일을 바꾸며 이는 새로운 정체성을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를 반영합니다. 이러한 변화는 자신감을 높이고 새로운 역할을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결과적으로 헤어스타일은 타인에게 자신을 표현하는 강력한 도구로 대인관계와 사회적 상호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